네, 안녕하세요. 에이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마지막 퀘스트죠. 이제 도난당한 프란의 장비인데, 요거는 마지막 던전에서 좀 노가다를 하다 보면은 다 얻을 수가 있어요. 어렵지는 않고요. 그래서 지금 프란의 드레스, 머리 장식, 목걸이, 브래지어, 빗자루 이렇게 해가지고 총 5개를 모두 다 모았어요. 바로 한번 가보죠.
待ってたわ。うん。
퀘스트는 짧게 끝났는데, 이 칼이 바뀌었네요. 솔게이지를 막아주고 데미지가 얼마나 세진지 잘 모르겠네. 일단 솔게이지 막아준다는 것 자체가 좋으니깐요. 보상은 되게 뭔가 시시하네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원래 이제 얘네들이 끼고 있었는데 프란 장비를, 그게 되게 좋았거든요, 성능이. 그게 조금 아쉽네요. 다시 노가다 하면 나오는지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프란에 훔친 그 장비에 대한 퀘스트를 모두 다 완료했고요. 완료 보상은 주인공 무기가 X브랜드로 바뀌는 거였습니다. 네, 그러면 짧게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